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부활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우리가 전파하는데 어찌하여 죽은 자의 부활이 여러분 가운데에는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말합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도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하나님을 거짓되이 증거하는 자로 판명될 것입니다. 그것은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일이 정말로 없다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지 아니하셨을 터인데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살리셨다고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증언했기 때문입니다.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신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헛된 것이 되고 여러분은 아직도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도 멸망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부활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정말 부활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어떤 사람들이, 성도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부활이 없다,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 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고 합니까? 여러분, 죽은 사람의 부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 여러분, 예수를 믿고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그리스도도 부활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의 선포가 헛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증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죽은 사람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전하는 것도 거짓 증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성경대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도 그 믿음이 헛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의 부활, 이것은 우리의 이성적으로 믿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성경은 창세기 첫 장부터 여러분 요한계시록 22장까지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많은 사람들은 아니야, 이 세상은 진화되어서 오늘에 이른 것이야 라고 말합니다. 학교에서 그렇게 가르칩니다. 이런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서는 진화론을 배우고 교회에서는 창조론을 배웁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러한 우리의 이성적으로 믿지 못할 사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수백만의 사람들이 40년 동안 먹고 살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믿어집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이 마른 땅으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 때 온 세상이 홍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처녀 마리아에게서 낳았습니다. 이것이 믿어지십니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시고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고 하는 이런 수많은 우리는 기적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기적들을 믿으십니까? 부활을 믿는다면 이 기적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은 믿고 어떤 것은 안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면 성경의 모든 기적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말을 하기를 이 죽은 사람의 부활, 자, 여러분, 이 죽은 사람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는 성경에 있는 모든 기적도 믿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왜 일어난 것입니까? 여러분, 부활은 왜 일어난 것입니까? 성경은 성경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사람에 의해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증명합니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기적을 통해서 증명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기적을 통해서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 기적을 사인이라고 말합니다. 사인이라는 것은 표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골드코스트를 갈 때 길에 사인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 길로 가면은 시드니가 얼마나 걸리고 몇 킬로가 남아있고 또 어느 지역은 얼마나 더 가야 되고 이걸 말해주는 게 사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적을 사인이라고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뭔가를 말해줍니다. 무엇을 말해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러분, 특별히 마태복음에서는 10번이나 구약의 예언을 응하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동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처녀 마리아의 탄생이 이사야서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예언을 이루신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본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이 마르다라고 외치십니다. 그것도 사실은 구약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은 구약을 이루시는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부활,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라는 말을 영어로 하면 He is risen입니다. 수동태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동태를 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동태는 예수님께서 부활의 아침이 되고 시간이 되니까 이제 내가 일어날 시간이다. 그리고 우리가 잠자고 일어난 것처럼 툭툭 털고 부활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완전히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예수님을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혼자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성령을 통하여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인자가 죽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런 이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이유는 예수님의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하여 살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의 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죽으시고 말씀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활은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스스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그 말씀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부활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성경 말씀이 진리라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의 믿음이 헛것이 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한 삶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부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부활이 없다고 믿습니다. 아니요, 여러분, 그건 잘못된 믿음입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아침부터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이 모든 삶이 헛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부활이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이 아니라 부활은 반드시 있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면 우리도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첫 열매, 라는 말은 파괴입니다. 무화과의 첫 열매, 이 첫 열매가 나타나야 그 다음에 진짜 수많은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도 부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증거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는 이 부활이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다. 하나님을 믿을 만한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아야 될 증거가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있습니다. 우리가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하여 오늘을 참고 희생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위의 것을 찾으십시오. 이 땅에 썩어져가는 재물을 땅에 쌓지 말고 좀이나 녹슬지 않는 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고 말씀합니다. 그 말씀은 진리입니다. 언젠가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아침에 우리 주님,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우리 주님, 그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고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깊이 묵상하며, 여러분, 부활은 추상적인 게 아닙니다. 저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활은 오늘 이 시간 내가 어떻게 사느냐를 결정하는 현실의 문제인 것입니다. 선택의 순간에 우리는 이 부활을 통해서 선택의 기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유혹이 올 때 우리는 이 부활을 통해서 그 유혹을 극복하는 여러분 능력이 되는 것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죽은 자의 부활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헛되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의 증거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어느 날 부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하여 우리의 삶을 희생하고 헌신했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갔던 그 길을 하나님, 우리도 자랑스럽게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4월 이제 또 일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이제 며칠간에 또 휴일을 마치고 일로 복귀하는데 하나님 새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또 저희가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음을 믿고 힘쓰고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 방학입니다. 방학을 지혜롭게 잘 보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멀리 있는 아들 한이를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며 또 호주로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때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돌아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몸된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부활을 믿고 하나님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전하여 주시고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말씀 때문에 갈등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믿음이 이기는 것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이번 주에도 원투원 여러 명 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원투원을 하는데 하나님 그 원투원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헌신할 수 있도록 아버지 거듭남의 은혜가 있도록 이 부활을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부활 때문에 살아가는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믿음이 연약한 심령들, 주님을 아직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심령들, 그 심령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교회 4월 한 달 동안 4월 셋째 주 창립주일입니다. 그래서 4월 한 달 동안 교회에 대해서 저희가 집중적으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묵상하고 아버지 이 교회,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멀리서 수고하시는 선교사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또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필리핀의 아버지 김정 선교사님, 또 암 투병하고 있는데 하나님 한국 특별히 의료 또 문제 때문에 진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절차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원주민 선교하고 있는 아버지 우리 서영준 목사님 가운데에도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화요일은 우리 여전도회 형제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 여전도회 5월 달에 큰 세미나 계획하고 있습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또 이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여전도회가 정말 거듭나고 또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로 준비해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 교회 renovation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여러 목장 모임들이 있습니다. 목장들이 잘 settle되게 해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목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아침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 우리 여전도의 형제의 목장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목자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목장들을 통하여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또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여전도의 세미나 5월달 세미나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로 준비하게 하여 주시고 이걸 통하여 우리가 새로워지고 거듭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